자, 1번은 24 다 나왔나요?
네.
안 나온 친구 있나요? 한 번만 해볼게요. 32의 3분의 1이니까 2의 3분의 5제곱 곱하기 108은
2, 3의 세제곱 곱하기 2.
4
4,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27 곱하기 4. 그러면 2의 제곱의 3분의 1이니까
2의 3분의 2.
3분의 2.
3분의 2. 3의 세제곱의 3분의 1이니까
3.
3.
3 나누기 2의
4제곱.
네,
그러면 2의 마이너스 3분의 4제곱에다가 마이너스니 2분의 1 곱하니까
마이너스 3분의 4. 2제곱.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2.
대충. 자, 그러면 미시 같은 애들끼리 2에 3분의 5 3분의 2 빼기 빼기면 더하기 3분의 2 맞아?
3 3분의 3 3분 플러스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1을 빼는 거니까 곱하기 3.
네. 2의 세제곱.
2의 세제곱 곱하기 3 8, 3.
24.
이렇게 계산한다. 지수를 써야 좀 늘 테니까 그냥 이렇게 풀게요. 자, 얘 해볼까? 얘는 뭐야 갑자기? 아, 그럼 세팅을 먼저 조금 해놓읍시다. 자, a의 루트야 뭐야?
2분의 1.
2분의 1.
A의 2분의 1제곱에 루트 2는
루트
안 할 거야. 루트 2 안 할 거야.
2의 2분의 1.
2에 이렇게 쓸 거야.
이렇게.
돼? 오케이. 곱하기 A에 써보자. 요거 뭐야, 요거?
2분의
2에
1, 2,
2분의
마이너스 붙이면 2의 루트고 루트는 이해돼 이거? 할 수 있겠어? 되지? 루트 2분의 1은 루트 2의 마이너스 1제곱이고 루트 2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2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요. 써도 돼, 안 돼? 되지? 자, 그러면 얘는 얘 분자에 있는 거 이렇게 들어왔는데 나 그냥 이렇게 분모에 있는 거 분자에다 쓸 거야.
2, 아,
알았어. 얘가 a의 마이너스 1제곱인 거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얘는 b의 제곱인데 거기에 몇을? 2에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을 한 거죠. 아, 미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전개하면요? A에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인 거 맞나요?
2, 네.
아, 그렇네.
곱하기 b에 2 곱하기 2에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인 거 맞나요?
2의 제곱. 네.
그러면 더러우니까 이거는 어떻게? 밑끼리 곱하면 지수끼리는 더해줘야 될 거 아니야.
2분
그러면 몇만 남아 이건?
2, 2,
2에 그래. 뭐 어떻게 되겠지 해보는 거야 그냥. 나누기. 자, 얘부터. 요거 바꿔. B에
2의 2,
루트 2 다 쓸 거야. 어차피 막 프리미엄 아닌데 막 루트 2 때문에 막 달달 떨면 안 되지.
2분의
루트 2 지수 바꾸면
2의 2제곱
2,
2에 2분의 1제곱에 루트면 에
2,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에 몇 곱해?
A
A 에
3분의
에
1 마이너스 1.
제곱.
우와.
이거 하라고 낸 문제야 얘들아. 이거 해. 해보자. A에 얘랑 얘랑 곱했어.
뭐네.
2분의 1.
다시 2의 2분의 1제곱하고 2분의 1을 선생님이 2의 마이너스 1제곱으로 바꿔도 되는 거 아니야?
네.
아,
2분의 1은?
네.
그럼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B지 B. 에 A에 어차피 이거 거듭제곱에 거듭제곱 몇이야?
3분의
3분의 2인 거 맞아?
예.
그럼 됐어. 여기가 이렇게. 그러면 계산하면 B에 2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에 곱하기 몇?
3분의
3분의 2 곱하기 A의 3분의 2.
3분의
요거 자체가 한 덩어리야. 루트 쓰기 싫어 선생님 그냥 이렇게 곱해고 얘랑 얘랑 곱하면 이렇게 나와야 돼. 다시 정리합시다. 저 A의 2분의 1제곱에 2의 2분의 1제곱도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어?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A의
2분의 마이너스
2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닌가? 다시 얘랑 얘랑 곱할 거야. 2분의 1은 2의 몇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죠. 그래. 2의 마이너스 1제곱하고 2의 2분의 1제곱이 곱해지면 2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만 남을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쓴 거예요. A의 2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곱하기 우리 여기 A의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아, 반가워라. 어때?
소원
없어져요. 0 됩니다. 아닌가요? 확인했나요? 자, 다음에 곱하기 B의 2의 2분의 1제곱 나누기 B의 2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곱하기 3분의 2제곱 곱하기 A의 3분의 2제곱 나누기가 이렇게 붙어. 그럼 요거 없애도 되나요? 더했을 때 지수 0 되니까요.
네.
네.
그러면 B의 2의 2분의 1제곱 빼기 나누기니까 요거 뭐야?
예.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곱하기 3분의 1을 빼주는 거죠.
됐나요? 곱하기 a에 마이너스 3분의 2제곱이라고 쓰면 되겠죠. 나누기는 빼기 붙으니까요.
네.
아, 선생님 그럼 이거 좀 어렵긴 한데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요거 이렇게 써도 되고요. 그냥 요거 바꾸면 어떻게 돼?
루트
루트 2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기 루트 2분의 1이랑 똑같은 거예요.
음,
요거 마이너스 그냥 3분의 2고, 아니 2에 잠깐만요. 아, 여기 3분의 1 여기에 3분의 1. 그러니까 루트 2분의 1 곱하기 3분의 2랑 똑같은 거예요, 이게. 미안, 선생님 처음에 쓴 거야. 그럼 얘가 몇이야? 유리화하면?
3분의 루트
3분의 루트 2야. 그럼 루트 2 빼기 3분의 루트 2니까
3분의 1.
3분의
3분의 2.
3분의 2 루트 2 b a는 마이너스 3분의 2제곱.
5.
이렇게 어떻게든 바꿔서 내시면 됩니다. 선생님 그냥 루트 써보려고 이렇게 좀 노력해봤어요. 다음에 밑으로 가봅시다. 3-3. 3-3 한번 해보세요. 3-3. 과연 우리 수업에서 역사적 1호 조는 친구는 누가 될 것인가? 나와요? 말이 어렵지? 아닌가? 너희들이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주 쉽게 그냥 뭐가 어렵다는 거지? 저 선생님은.
어? 우리 반에 이연이 2명인데 다솔이가 이연이구나. 괜찮나요?
뭐가요?
수학 시험? 잘 봤나요?
아니, 생각한 것보다 잘
아, 선생님 시끄러워가지고. 몇 개 나오나요? 선생님 정평이랑 이연이랑 좀 헷갈렸어요. 정평도 쉽지 않았지만 이연 도대체 선생님이 무슨 뭐가 화가 잔뜩 나셨나요?
작년에 평균 50점이었는데 91,
잊지마.
올해 더 낮을 것 같은데.
점점 91점이야.
91? 이연에서?
개잘
왜 잘해?
말을 잘 들어라고. 선생님들 말을. 얼마나 화가 나셨으면 그렇게 내셨겠어 시험을.
작년보다 10점.
뭐 되게 쉽지 않더라. 확률과 통계 특강 들은 친구 있나요? 둘, 셋, 넷. 신청한 친구 있나요? 확률과 통계 그럼 담임 선생님한테? 없나요?
수원 배워야지 이번부터는 아마 수원 배워야지 신청 간다고 알고 있어요.
아, 그런가요? 수원을 배워야. 수원을 왜 배워야 되지?
시그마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러네.
아, 시그마 때문에 뒤에서 수요 극한테.
집이 5시. 집이 뭐 아, 제 영어를 종이 없애라고.
그러네요. 자, 보자. 오늘 만약에 이번에 배웠으면 3월 달에
음.
이쁘게 앉을래? 3월 달에 수원 끝나고 수투 할 때 꼭 들어야 된다. 그래야 7월 달에 수능 실전할 때 확률과 통계랑 수원 수투 나오는데 확률과 통계 그냥 다 제낄 거야? 그러니까 특강을 들으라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해야 된다. 확률과 통계는 학원에서 정규 수업으로 깔지를 않으니까 따로 공부를 해서 7월 달에 수능 실전 들어가면 우리가 수원, 수투, 확률과 통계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요. 여러분들이 수능 시험에서도 수원, 수투, 확률과 통계 시험을 보니까요. 근데 선생님이 깜빡했는데 맞네요. 우리 뒤쪽에 가면 시그마라는 녀석을 배우거든요. 수학학원 이름 중에 시그마 수학.
그래서 그런 녀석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배워야 뒤쪽에 통계 파트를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조금 바쁘더라도 학기 중에 들어야 딱 떨어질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그래야 여름방학 시작할 때 수원수투 확통 같이 문제를 쭈쭈 풀면서 모의고사처럼 수능 실전 문제들만 다 풀고 오답 정리하고 해야 되니까요. 자, 보자. 2부터 100 사이에 있는 n. 이게 요 숫자가 어떤 자연수의 n제곱근이 되더라. 바꿔볼까요? 지수로?
5, 5, 4분의
5에
12, 4분의
20,
5제곱에
3분의
5에
12분의
12분의 5.
5에 12분의 5제곱 2 얘가 어떤 자연수의 n제곱근이래. 그러면 다시 영어로 한글로 쓰면 5에 12분의 5제곱근을 몇 제곱하면?
n제
n제곱하면 뭐가 나온다?
자연수.
어떤 자연수가 나온다. 이 말이야. 국어 문제죠. 아니면 영어 독해 문제 같은 겁니다. 그러면 이 n이 뭐가 되면 되겠다?
12의 배수.
12의 배수가 되면 되겠네.
아, 오.
분모 있으면 안 되잖아. 뭐 제곱근 나와보잖아. 맞아.
네.
근데 이제 여기서도 재수 없게 여기가 막 이제 뭐 이게 소인수 소인수에서 뭐 이렇게 하나 약분했을 때 또 탁탁탁 없어지는 것들이 생길 수도 있는데 여기까지 왔으면 평가원에서는 이런 문제는 그냥 다 맞추게 됩니다. 그래서 1부터 아니 몇부터 몇까지야?
2에서
2부터 100까지 해서 12의 배수 몇 개 있어요?
그러니까 8개.
8,
8개. 그럼 답은 8. 모든 합을 구해라 라고 하면 어떻게 해?
12
12, 24 해서 96까지 싹 다 더하려면 어떻게 해?
10이랑 1을 96 더하기
앞이랑
다시 다시. 12, 24, 뽕뽕뽕 해서 어디까지야? 96까지인가요?
96.
네.
야, 이거 다 더한 값을 구해라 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앞과 뒤를 더해가지고 96.
앞이랑 뒤랑 양옆 더하면
해서
그
곱하기.
곱하기 4.
곱하기 N개 있는 아니 4 2분의
오, 어떻게 하나요?
무슨 2?
2분의 맨 끝에 값과 맨 처음 거를 더해. 몇이야?
108,
108. 근데 이런 것들이 몇 개 있어?
10개.
4개,
8개.
우리 방금 몇 개 했지?
8,
8개.
8개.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를 뒤쪽에서 배워요. 삼각함수 끝나고 수열에서.
5.
수열에서 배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막 개수 세거나 막 이런 것들은 그냥 풉니다, 여러분. 나중에. 거기까지 가는 게 어려운 거지. 그냥 풀어요. 넘겨볼까요? 자, 지수로 바꿉시다. 2의 2분의 1제곱, 5의 4분의 1제곱, 11의 6분의 1제곱, 2의 2분의 1제곱, 5의 4분의 1제곱, 또 11의 6분의 1제곱.
6분의
밑을 바꾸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된다.
지수를 최대한 바꿔줘야 돼. 그러면 12?
네.
네.
그러면 2의 12분의
6,
6,
6, 5의 12분의
3.
3,
3, 11의 12분의
2,
그럼 아까 어떻게 했지?
네.
2의 6제곱을 끄집어 와버리면 12분의 1로 이렇게, 5의 세제곱을 끄집어 오고 12분의 1로 이렇게, 11의 제곱을 가지고 와서 12분의 1로 이렇게 하면 지수가 12분의 1로 같아져 버린 거죠. 그럼 밑이 큰 녀석이 더 큰 거잖아요. 그럼 누가 가장 커?
5 세제곱,
5의 세제곱.
5의 세제곱, 그 다음에
11의 10의
15,
10의 제곱, 그 다음에 2의 6제곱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
2의 6제곱.
아까 똑같은 문제가 나왔는데 또 나왔다는 얘기는 굉장히 중요한... 오, 야, 니들이 좋아하는 거 나온다. 해보자.
아시죠?
막 여러분들 막 절대값만 나오면 빨리 풀고 싶어서 막 절대값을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되더라? 절대값 아니?
양수, 음수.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찾아야 되지.
네.
그래서 양수면 그냥 절대값 필요 없이 나오고, 음수이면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면서 숫자들이 생길 텐데
네.
하나씩 다 해야 되냐? 딱 보면 나오지 않냐? 숫자가 3개밖에 없으니까 먼저 구해놔야 되겠네.
네.
루트 2, 세제곱근 루트 세제곱근 3, 5제곱근 6, 요 세 개의 크기를 비교해 놓으면 풀어낼 때 좀 쉽겠지.
잠시만요.